인생 그 자체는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니다. 좋고 나쁨은 우리가 어떤 인생을 만드는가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인생은 좋음과 나쁨이 생겨나는 장소에 지나지 않을 뿐이다. 불쾌하지 않게 죽는 것은 인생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만 어울리는 일이다. 인생을 즐기려면 노력을 해야 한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두 배로 인생을 즐기고 있다. 왜냐하면 즐거움의 정도는 많든 적든 우리가 기울이는 열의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매일매일을 마지막 날로 생각하라. 죽음이라는 적에 당당하게 맞서 싸우는 법을 배우자.